오늘은 원딜 가렌을 만났다. 그는 밴 픽창에서 서폿 닉을 물어보더니 15와 함께 가렌을 픽했고 점수를 돌려준다는 희망으로 잊지 않고 리포트했다. 내 상대는 갱플이었는데 니달리의 예측창에 그만 지려버렸고 카정온 탈리아까지 혼내주며 이게 내 입에 6분대 보듀오의 로밍은 조금 당황스러웠지만 다이브에 성공하며 이거 설마? 라고 생각했다. 고통받는 bottom 대신 여행을 선택한 그들과 함께 싸워보기로 했고 우리의 눈빛이 이상했는지 레오나가 겁에 질려 친구를 던져줬다. 원딜이 무서워지기 전에 게임을 터트린다면 정말 모르겠다라는 생각으로 점점 더 속도를 내 싸움을 유도했고 나는 잠시 top에 돌아가 숨을 돌리기로 했다. 갱플과 놀고 있는 사이 미드에선 4대4 열렸는데 간절한 기도에도 결과는 비비고의 quadra kill. 의외로 미드가 당선된 듯했다. 반전 없이 게임은 패배했고 리포트의 결과는 폭고방지 2회. 참 재미있었다.